그건 뭐야?
모유 저장팩 이런 것도 가져가.
뭐 <laughs> 가져가야 되나?
거기 써있어, 혹시?
잠깐만.
가져가?
뭐 유자장팩 있어요.
응.
신기하네.
쓰는 게 있나? 모유 저장할 일이 있나 보네.
그러게.
패드.
그게 수유패드예요?
네.
수유패드.
수유 패드. 잠깐만.
수유패드 짱 많네.
응.
비판테는 사야 됨. 유축기랑 유축 깔때기는?
그 조리원에서 줄 것 같은데 우리 집에 와서 쓸 거는 사야 되네.
인터넷 사야겠네. 그럼 젖병이랑 젖꼭지 두 개 있고요.
두 개면 되나? 저 새 거도 있다.
새거도 있네.
우린 안 사도 되겠다. 저편 안 사도 되겠다.
이거 체크해야겠다.
패드,
짜잔.
양말.
지금 이제 그래서 쑥쑥쑥 다 챙겨서요. 어? 여기 많이 비었는데요.
그거 뭔데?
팬티 네이 압박 스타킹 임부용 레깅스 양말 가디건 손목 패드 손목 보드 복수건 영양식 흉터 연고 박스 테이프. 짜잔.